자, 여러분들 지금 배울 동작은요, 우리 가슴 운동입니다. 가슴으로 미는 동작인데 얘를 스탠딩 프레스라고 합니다. 자, 한번 시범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선생님 준비해 주시고, 자, 시작. 쭉 밀어주시고 다시 당겨주시고. 지금 선생님을 보면요, 옆에서 팔만 쭉 펴는 게 아니라 쭉 늘어났다가 가슴을 이용해서 수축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내 앞에 무언가 물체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쭉 밀어주시는 거예요. 쭉 밀어주실 때는요, 어깨가 또 말리면 안 되고요. 어깨는 바로, 그리고 가슴을 들어준 상태에서 쭉 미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때 주의해야 될 점이 있을까요?
이때 주의할 점은 그냥 팔만 앞쪽으로 쭉 펴주시는 게 아니라 가슴을 드신 상태에서 팔이 내 몸 쪽, 가슴 쪽으로 가까워진다라고 생각하시고 가슴 수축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
네, 맞습니다. 그리고 또한 어깨가 저처럼 이렇게 말린 상태에서 앞으로 밀게 되면요, 어깨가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가슴은 최대한 들어주시고 어깨 펴주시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밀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호흡은 어떻게 할까요, 선생님?
호흡은 원상태에서 밀 때 호흡을 후 내쉬고 내려올 때 다시 들이쉬면서 내려가 주시면 됩니다.
후. 맞습니다. 자, 그럼 다 같이 한번 따라해 볼까요? 자, 준비하시고, 자, 시작. 후. 들이마시고, 다시 후. 가슴을 이용해서 밀어주세요. 한 번 더. 후. 다시 모아주시고, 그만. 잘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했었던 동작들 다 같이 함께 해볼까요? 자, 준비.
노리 케어.
노리, 케어.